구약의 절기에서 예수님 만나기. 인간의 마음에 원래 있는 죄는 우리 자신을 앞세우게 한다. 정말로 모든 건 나에 관한 이야기야 는 말은 한때 재미있는 티셔츠 슬로건이었다. 그것은 이제 삶의 방식이 되었다. 설교자들과 성경교사들이 주의하지 않으면 이 괴물을 먹이는 방식으로 성경을 다룰 수 있다. 우리는 이것이 나에게 어떻게 관련되는 것인가 라는 적용에 급급해 할 수 있다. 그러나 성경은 인간 중심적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이다. 성경은 현대의 신자들에게 인격 함양을 위한 자료를 제공하기보다 하나님의 방식을, 즉 그분의 성품, 목적, 우주적인 구속 계획을 추적하는 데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인다. 우리는 성경의 가장 중요한 플롯을 기억함으로써 시작해야 한다. 성경은 놀라운 책이다. 모두 66권의 책, 수십 명의 인간 기록자들, 1500년이라는 기록기간, 다양한 문학 양식으로 되어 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장엄한 다양성은 하나의 금실로, 즉 창조, 타락, 구속이라는 처음 몇 페이지에서부터 펼쳐지는 세 가지 움직임 가운데 들어있는 단일한 플롯으로 연결된다. 이 플롯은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의 중대한 배경 이야기가 된다. 배경 이야기는 등장인물을 소개하고 관계를 설정하고 핵심적인 용어들을 정의한다. 이 경우에 구약은 예수님을 소개하고 메시아로서 그가 하시는 일을 정의하고 하나님의 구속을 이해하도록 신학적인 틀을 설정한다. 그 예로서 구약의 두 가지 절기를 간략히 살펴볼 수 있다. 첫째는 유월절이다. 이는 출애굽의 근거에서 생긴 아주 익숙한 절기이다. 그 특징 가운데 몇몇, 즉 죽음의 사자, 문설주 위에 피, 급히 먹는 식사는 이야기 가운데 잘 알려진 부분이다. 다른 것들은 그렇지 않다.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이 그리스도의 강림의 그림자가 된다는 사실이다. 예수님은 유월절을 자기 제자들과 함께 지키심으로써 유대교적 맥락에서 사역하셨다. 그러나 예수님은 관습들이 그 맥락 이상의 의미를 지님을 애써 보여주셨다. 그 관습들은 예수님에 대해 정의해 주었다. 토라는 선별한 어린 양을 취해 그것이 흠 없음을 확인시키기 위해 4일 동안 공개적으로 보이도록 규정했다.
예수님은 승리의 입성 이후에 바로 그 목적을 위해 정확히 그 기간 동안 자신을 성전에 내보이셨다. 그분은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과 사두개인들과 서기관들의 시험을 받으셨고 막 12, 13 산헤드린과 빌라도 앞에서 재판을 받으셨지만 흠이 전혀 없음을 입증하셨다. 이것은 내 몸이니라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라는 주의 만찬의 핵심을 나타내는 말씀들로서 예수님이 유월절 기간에 말씀하신 것이다. 유월절 식사 그리고 진정한 출애굽은 예수님 안에서 발견된다. 유월절은 가족절기이자 공동절기였다. 민족을 위해 선택된 어린 양은 유월절 날 9시에 성전에 두었다가 오후 3시에 공개적으로 도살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오후 3시에 돌아가셨다. 이는 희생 짐승이 죽임을 당하는 과정과 같았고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라고 결론 지으셨다. 이와 같은 세부적인 내용들이 왜 중요한가? 예수님의 죽음의 핵심은 단지 그분이 나를 위해 얼마나 심한 육체적 고통을 견디셨는가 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핵심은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 하나님이 이루신 일이다. 위의 질문에 대한 대답은 유월절 이야기에서 발견된다. 유월절 이야기는 다음과 같은 이상한 말씀으로 시작된다. 이 달을 너희에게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하나님은 유월절과 더불어 이스라엘의 달력을 새롭게 설정하셨다. 노예로서 살아왔던 이스라엘의 옛 삶은 끝나가고 있었고 아들로서의 새로운 삶이 시작되고 있었다. 예수님의 죽음 역시 똑같은 사실을 선언했지만 보다 장엄한 규모로 그리했다. 바울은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다고 선언한다. 그리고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말하면서 크게 기뻐한다. 여기서 사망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패배하였다. 만약 사망의 지배가 십자가에서 패배했다면 새로운 것은 어디에서 밝아오는가? 그것은 초실절에 있었던 예수님의 부활에서 시작된다. 이 절기의 구약적 뿌리는 농경과 관련된다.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가난한 자들과 외국인들과 함께 나누기 위해 맨 처음에 거둔 곡식 다발을 성막에 가져왔다. 이 절기는 이스라엘로 하여금 삶의 모든 것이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다시금 좋아지기를 늘 소원하게 했다. 바울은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 절기 용어를 사용한다.
예수님의 죽음이 죽음을 정복했던 것처럼 둘째 아담으로서 예수님의 부활은 새 창조, 은혜의 나라를 동트게 했다. 그리스도는 이 새 세계의 첫 열매이시다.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 역시 예수님과 더불어 살아난 새 창조의 첫 열매들이다. 따라서 구약의 초실절은 신약의 역동적이고도 실제적인 종말론의 근거다.